성경 말씀은 에스라 10장 1절 12절, 또 사도행전 신약성경 사도행전 3장 9절 21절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주보 맨 뒷면 말씀 선포에 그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구약 신약 같이 기록했으니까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그 에스라와 사도행전 계속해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보 맨 뒷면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모인지라.
모든 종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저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바라시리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년 첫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예배드릴 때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 문을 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꼭 듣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족하고 죄 많은 종이 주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며 종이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씀을 증거한다 할지라도 우리 각 성도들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아멘.
2021년도 시작하는 신년 감사 주일입니다.
올 한 해도 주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이 여러분과 또 여러분 가정과 또 우리 교회와 나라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여기 앞에 써 있는 것 같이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는 표를 총회에서 정해주신 표를 우리가 같이 사용합니다. 작년 한 해는 정말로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와 온 나라 전체가 큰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이 어려움은 새해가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도 이 어려움은 계속되고 더욱더 심하게 되어서 모든 사회, 경제, 모든 면에서 모든 백성들이 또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회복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인 줄 믿고 우리 교단 전체와 또 우리 교회가 주여 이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표를 걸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드려질 때에 정말로 올해가 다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라와 민족과 온 세계와 또 우리 교회와 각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는 놀라운 은총과 축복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가 올 한 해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살기 힘들다고 합니다. IMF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합니다. 또 우리 농촌에서 생산되는 것, 또 어촌에서 생산되는 것도 이 소비가 줄어드니까 제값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소상공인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참된 회복을 주셔야만 합니다. 회복한다는 것은 이전으로 다시 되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온 세상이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빠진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 맨 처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그런 세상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참된 회복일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람으로 참되게 회복되어서 정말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이 어려움을 모두 이겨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코로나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모든 코로나는, 이 코로나와 모든 전염병, 이 질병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세상을 주셨어요. 보시기에 좋은 그런 아름다운 세상으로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람을 만들어 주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지은 이 세상에 사람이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아름다운 세상, 그 아름다운 사람들이 부패하고 썩어지게 되어서 이 세상은 죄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부패한 인간들은요, 그들의 죄와 탐욕으로 가득 차서 이기심과 그리고 더 가지려고 하는 죄로 말미암아서 아름다운 세상을 점점 망가뜨리고 되고 하나님이 지은 질서를 점점 무너뜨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온갖 자연재해가 우리에게 다가올 뿐만 아니라 또 온갖 질병, 전염병이 우리를 고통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축복과 평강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코로나의 시작은 우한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 우한에서 동물들을 식용으로 파는 그 시장에서 박쥐를 통해서 이 코로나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는 박쥐에게 있는 그런 바이러스인데 이것이 사람에게는 전염될 수 없는데 변이를 일으켜서 사람에게 전염되어서 이 무시무시한 공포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여러분 전염병이 동물로서부터 가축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예전에 메르스라는 공포가 있을 때도 낙타로부터 시작되었어요. 10년 전에 신종플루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거는 돼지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금도 돼지 열병이 있고요, 조류 독감이 있고요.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것들이 인간에게는 전염될 수 없는 그렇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인간에게 전염될 수 있는 변이를 일으킨 것은 사람들이 욕심을 가지고요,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먹으려고요 하기 때문에 자연을 피폐화시켜서 이 동물들, 가축들이 자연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서 인간과 자연과의 그런 경계가, 동물과의 경계가 허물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동물의 세계가 자연, 이 인간의 세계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 경계가 허물어짐으로 말미암아 동물에게 있는 그런 병이 인간에게도 옮기고요. 그래서 아주 극심한 피해를 가져다는 전염병으로 치닫게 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은요, 사람의 죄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죄, 인간의 욕심, 인간의 죄로 따른 욕심과 이기주의적인 것, 더 가지려고 하는 것, 더 정욕적으로 변해버리는 인간의 모습 때문에 자연이 파괴되고요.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질서가, 그 경계가 허물어져서 결국에는 이렇게 어려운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회복은요, 우리가 인간 스스로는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 회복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회복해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회복의 주체는 우리 인간이 아니고요. 인간이 아무리 애쓰고 수고한다 할지라도 참된 회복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주사 예방약을 이렇게 발견하고 치료제를 발견한다 할지라도 또 임시방편이고 또 다른 전염병이 창궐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회복은요, 우리 사람은 절대로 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이 세상의 주권자 되시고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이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주여 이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한 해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기 위해서는 오늘 두 번째로는 인간의 참된 회개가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연이 무너지고요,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지고 경계가 허물어져서 많은 자연 피해 또 질병 전염병으로 우리가 신음하고 고통하는데요. 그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죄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그러한 삶을 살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그런 참으로 애통하는, 우리의 죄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그러한 믿음이 시작되어 선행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라 10장 1절에 보니까 에스라가요, 하나님의 성전에 엎드려서 울며 기도해서 죄를 자복했습니다. 이 에스라는요, 학자이었으면서 제사장이고요, 또 바사라는 그런 왕국에서요 파송된, 이스라엘 나라에 파송된 총독입니다. 근데 이 바사라는 나라가 바벨론이라는, 이스라엘을, 유다 나라를 무너뜨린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이 바사라는 나라가 침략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벨론이 무너지고 세계 그 당시에 그 근방에 역사하는 바사라는 나라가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 바사라는 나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인데, 이 나라가 시작할 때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아는 왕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이 고레스 왕이요, 이 에스라를 파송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라고, <coughs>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지 70년 만에 하나님이 그 성을 회복하라고 회복시켜 주셔서 에스라라는 사람을 파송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가 본국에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대로 70년 만에 회복되어서 본국에 돌아왔거든요. 돌아와 보니까 정말로 바사라는 그 왕, 고레스 왕이 회복시켜 주었는데, 그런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회복될 그런 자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는데 그 회복을 누릴 만한 믿음의 자세가 되어 있지 않아요. 에스라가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모든 백성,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죄 가운데 사로잡혀 사는 거예요. 이방 여자를 얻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방 여자를 얻어서요, 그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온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가 운동한 것은 이방 여인을 끊어버려야, 그래야 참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회복이 이루어지겠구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에스라가 하나님 성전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정말 그들의 죄를 향하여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하게 됩니다. 예, 에스라가 죄를 자복하니까 온 백성들이 그 에스라를 따라서 통곡하고 자복해서 온 백성 남녀 어린아이 큰 무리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 운동이 일어났어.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한 70년 만에 예루살렘 성이 다시 재건되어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은 우리의 죄의 회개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멘.
이것은 한 나라 한 민족도 마찬가지지만요, 개인적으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축복된 삶을 우리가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행전의 3장의 오늘 본문 말씀은요, 사도행전 3장 1절 이하에 보면은 초대교회 맨 처음에 성령 충만하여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성전 미문이라는 곳을 지나서 성전 안으로 들어갈 때에 그 성전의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거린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걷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그 사람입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구걸을 해야만 먹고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의 힘을 얻어서 기도를 힘입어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랍게 여기게 됩니다. 사람들이 다 모이게 되고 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일어난 이 사람은 놀라서 기뻐 뛰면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목격하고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한 설교가 오늘 본문 중에 있는 설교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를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이 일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말씀의 3장 19절 말씀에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려면 각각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없이 함을 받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요, 이 일을 이기기 위해서, 이 코로나라는 이 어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5인 이상 모이면 안 됩니다. 마스크 써야 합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마십시오. 여러 가지 제재를 하고 묶어놓고 묶어놓지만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바이러스를 완전히 차단할 수 없습니다. 이 바이러스, 이 코로나의 공포에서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오늘 베드로가 말한 것과 같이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을 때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 전염병과 질병과 자연재해 고통에서 회복되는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라 민족이, 온 교회가 여러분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회개해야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 개인적으로도요, 죄 가운데 살았어요. 죄 가운데 살아서요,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참 삶의 기쁨이 무엇인지도 모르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이 땅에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 의미도 몰랐습니다. 어느 날 주님이 저에게 찾아옵니다. 저의 죄를 낱낱이 다 보여주십니다. 주님이 나의 죄를 보여주실 때 내가 정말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요, 그 죄를 위해서 통회 자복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죄가 너무 커서요, 온 마음을 붙들고요, 뒹굴뒹굴 돌면서 밤새도록 통회 자복하고 울었습니다. 여러분, 이 회개가 있을 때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전에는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 그 의미를 알 수 없었지만 내가 죄사함을 받으니까 그 사실을 깨닫겠더라. 이전까지 누려보지 못한 하나님 주시는 기쁨도 내가 누려보고요, 하나님 주시는 평강의 삶도 내가 다시 되찾는 회복의 삶을 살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는 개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민족 전체가 그 포로 가운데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그 성을 재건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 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온 나라도 이 교회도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이 나라에 하나님이 많은 부흥을 주셨어요. 잿더미 가운데 나라를 하나님 축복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도 동네 동네마다 가장 큰 집이 교회가 되었어요. 엄청나게 웅장하게 이 교회를 세워줬는데, 그러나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섰는지, 우리는 우리의 죄를 교회로서 또 성도로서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회복이 반드시 모든 개인에게나 가정에게나 교회에게나 이 나라에게나 이 세계나 분명히 회복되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 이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죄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를 돼서 여러분, 내가 가던 길의 방향을 완전히 180도 턴하는 겁니다. 돌아서는 겁니다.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돌아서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니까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가 뭔지 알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요, 이방인들의 죄가 1장 하반 마지막 쪽에 1장 20절 이하에 잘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장에서는요, 여러분, 하나님이 있는 유대인들의 죄가 잘 열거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1장 29절 이하에 보면 모든 이방인들이 지은 죄 21가지가 분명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그 죄들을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자만하며, 여러분, 우리들이 아무리 지혜롭다고 과학을 발전시켜도요, 이 질병 하나에도 벌벌 떨고 꼼짝 못하는 인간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자만하고 자신의 정욕을 쫓아 몸을 서로 욕되게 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 등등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의 죄악입니다. 또 로마서 2장에 보면요, 우리 유대인들의 죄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죄입니다. 그들의 죄는 무엇입니까? 율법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그 하나님의 계명을 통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이런 하나님이 용서할 수 없는 죄 가운데 빠졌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래요. 하나님을 알긴 알아요. 하나님의 계명도 알긴 알아요. 말씀 공부도 많이 해요. 말씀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알면서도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면서도 오히려 자기의 죄를 덮기에 급급하고요. 남에게 죄가 드러나지 아니할까 자기의 죄를 덮으려고 거룩한 척하고요. 의로운 척하고요. 정말 진심으로 마음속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내어놓지 못하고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 은총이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지 못하는 오늘날의 교회, 오늘날의 성도들의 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을 원하십니까? 참된 기쁨과 평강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를 깨닫고 오늘 말씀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마지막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교회, 이 지역에, 이 나라, 이 민족에 반드시 올 한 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새롭게 된다는 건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주시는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안에 주시는 생명의 기쁨입니다. 구약에서는 그것을 샬롬이라고 합니다. 샬롬, 평강입니다. 정말 새롭게 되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의 삶이 새롭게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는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내 자신의 회복을 위해서, 내 자신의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이 번영하게 해주신 이 나라 이 민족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올 한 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러한 표를 걸고 아버지 하나님 앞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